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김어준의 색다른 상담소. 뭘 알아야 꿈을 꾸지. 그 직업을 알려주마. 꿈 상담.
네, 오늘 꿈 상담합니다. 내일 축구 중계 때문에 저희가 쉬거든요. 자, 그러면 사연을 들어보고 오늘 꿈 상담의 주인공 만나보겠습니다.
대형 마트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마트에서 일을 하면서 저는 사람과 대화하는 걸 좋아하고 판매하는 걸 좋아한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홈쇼핑 채널을 봤는데 쇼 호스트가 상품을 소개하고 설명하는 걸 보면서 저도 쇼핑 호스트의 꿈을 꾸게 됐죠. 제가 판매하는 상품이 고객들의 사랑과 판매에 직결된다면, 그래서 주문 전화가 폭주하게 된다면 생각만 해도 참 기분 좋은 상상입니다. 하지만 쇼핑 호스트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 모르는 게 너무 많습니다. 홈쇼핑 쇼핑 호스트의 세계와 그 직업이 알고 싶습니다.
네, 오늘 직업은 쇼핑 호스트입니다. 네. 인터넷에서 쇼핑 호스트를 치면 이분 이름이 가장 먼저 뜬다고 저희 작가가 주장했어요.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저희 작가의 성향으로 봤을 때 쇼핑 호스트를 친 후 사진을 확인해서 <laughs> 그 사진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분을 골랐다는데 저는 500원 겁니다. 저희 작가가 그런 사람이에요. 정윤정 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실제로 본인이 이 업계에서 가장 잘 나가시는 분이라고 한번 주장해 보실래요?
네, 네. 그래서 불러주신 거 아닌가요?
그게 제가 이 업계를 잘 모르니까.
네. <laughs>
근데 제가 잘 알고 있는 건 제 작가거든요. 김 작가 성향을 제가 잘 알고 있어요. <laughs>
잘 나가는 건 잘 모르겠고요. 그냥 요즘은 방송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문자를 주시고, 제 이름을 기억해 주셔서, 아, 내 이름을 아는구나. 그리고 동네 이제 슈퍼 가면은, 아, 오늘 방송 없나 봐요. 이렇게 얘기할 때, 아, 나를 조금 알아주시는구나 하고 있어요.
참 다채로운 방법으로 제가 여기서 여러 가지 종류의 거만함을 받지만 <laughs> 또 색다른 종류를 오늘. <laughs> 그런데 그렇다면 저희 작가가 사심은 충만한 인간이긴 하지만 그렇지만 또 경우에 없진 않아요.
네.
실제로 잘 나가니까 업계 1위만 모시자.
음. <laughs> 네.
저희가 원칙이거든요.
실제 이 업계에서 1위라 한다는 것은 본인이 나오는 방송에서 가장 많은 매출이 나올 때, 그걸 기준으로 삼겠죠?
그렇죠. 저희가 연간 매출 이런 걸 많이 따지니까요. 저도 어떤 기사를 쓰다가 그 기자분이 말씀해 주셨어요. 작년에 뭐 1,200억인가 했었다고.
본인요?
제가, 예, 그래서 아, 그랬군요.
혼자서?
아니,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름을, 이제 제 이름을 걸고 나오는 거죠. 물론 제 옆에는, 예, 그랬대요.
1년에 1,200억이요. 한 달에 100억씩이네?
그랬나 봐요. 근데,
한 달에 100억인데 얼마 받아요?
어,
<laughs>
갑자기 작아지네요. <laughs> 월급 받아요.
아, 그게 흔히 예상하기로는 당연히 성과급도 있겠죠?
네. 그걸 많이 물어보세요.
네.
물건 팔리면, 팔리는 만큼 받냐고.
그러니까.
제가 막 목소리 커지면, 아, 저 여자 한 개씩 얼마 받나 보다.
네. 그렇지, 그렇지. 다들 그렇게 생각하지 않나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희는 일단, 저는 연봉을 받고요. 그 다음에 이제, 1년을 통틀어서 나의 성적을 평가하죠.
성과급으로 마지막에,
연말에. 그러면 인센티브를 받는 거죠. 네. 보통 대기업하고 똑같아요. 네.
그렇군요.
네.
그날 그날의 매출하고는 전혀 상관없군요.
그쵸. 그날그날의 매출은 그냥 뿌듯함이죠. 집에 갈 때. 아, 나 오늘 했구나. 그리고 업체분들이 막 굉장히 행복하게 돌아가시죠. 막 고맙습니다. 막 이러면. 그거 보면은 다 남편 같고 다 아버지 같고 그래요.
그런 사람의 따뜻하고 좋은 마음을 이용해서 홈쇼핑 회사들만 돈을 버는 거구나.
네.
<laughs>
그러지도 않아요. 저희 스스로가 약간 승부욕이 있어서요. 내가 팔아서, <laughs> 내가 팔아서, 내가 버는 것도 아니지만, 뭔가 그 목적을 갖고 들어가니까, 그리고 좋은 물건일 땐 정말 진짜 잘 소개하고 싶은 그 욕심, 그리고 막 남이 막 내 거 들어줬을 때 그 반응이 보이거든요.
그 승부욕까지 이용하네, 이제.
바로. 실시간으로 그게 보이면 막 뿌듯한 거죠. 아, 내가 이거를 잘 설명했구나. 이러고. 그리고 왜 같은 공감대가 이루어지는 거죠. 뭐 TV 프로그램 시청률이랑, 근데 저희는 막 실시간으로 나오니까요. 상황 상황. 네.
그러니까, 이제 승부욕, 그리고, 인간미, 그리고 잘난 척하고 싶은 어떤 인정 욕구, 이런 것을 회사가 이용해서 돈 대신에. <laughs>
회사가 월급 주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게 성과급이 아닌 줄 몰랐어요.
다행인 거죠.
많은 분들이 아마 이 쇼핑 호스트를 생각하시는 분들도 저것이 매출이 즉시 자신의 수익과 연결이 되기 때문에 저렇게까지 열심히 할 것이다.
네. 네. 음. 그래서 제가 한 몇 년 전부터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방송에서 저 월급 받아요. 저 정과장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어요. 왜냐면 그 돈으로 판단이 되면 제 이야기가 좀 진실성이나 신뢰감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저 월급 받고요.
그거 회사의 논리인데.
제 방송을 보시지 않으셨나 봐요.
<laughs> 아, 제가 홈쇼핑을 안 봐요.
그러니까 저에 대해서 지금 분석이 잘 안 되고 작가분이 적어준 이 종이 3장 갖고 지금 하시려니 얼마나 지금 힘드시겠어요.
네. 이 세 장도 보질 않으니까.
그러니까요. 물건을 한 번만 사보셨으면 딱 알아셨을 텐데 큰일 났습니다.
<laughs> 네. 제가 잘못한 거 인정하고요.
네.
잘못한 거 인정하고, 그렇게 해서 연봉이 얼마나 될까요?
<laughs>
평균적인 직장인들에 비하자면?
보통 일반 제가 과장이거든요. 그러면 일반 과장들하고 비슷한 부분도 있는데 거기서 이제 실력에 따라서 조금씩 이제 퍼센트지가 뭐 다르고요.
네. 성과급. 마지막에 인센티브.
예, 인센티브가 이제 결정적으로 다르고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다른 분들의 그 월급을 잘 모르겠지만 제 나이에 그래도 제 학벌에 저 정도 하는 일에 비해서는 만족은 하고 있어요.
연봉이 이렇게 이런 인센티브까지 다 합쳐서 1억 원 됩니까?
음, 그게 좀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그거는 그렇죠.
그 정도 선에서 왔다 갔다 해요. 근데 본인이 업계에서 가장 잘하는 수준인데 그 정도라는 거잖아요. 대부분 그보다 낫다는 얘기네요?
다른 곳에 제가 연봉을 잘 몰라서 그래서 제가 참
아니, 근데 계신 곳이 대기업이니까 이 정도면
네. 연봉이 다 이렇게 비밀리에 돼 있어서요. 저도 제가 얼마나 받는지 모르겠고.
그게 기업에 그게 <laughs> 네, 그게 기업에
그러니까요. 그게 창구가 열려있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남들이 얼마에 받는지도 모르겠고. 그냥 일단은 일반 월급쟁이들이라고 하죠. 보통 우리가. 그래서, 아, 월급 받네요. 월급쟁이시죠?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런 거에 비해서는, 많지도 적지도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 일의 강도가 9 to 6로 일을 안 하더라도 일의 강도가 좀 굉장히 크거든요. 그러니까 생방송할 때 굉장히 그 난이도가 높잖아요. 왜 정신 집중력부터 해가지고.
그게 그래서 다 합쳐서 지금 가장 잘 나가시는 10년차 정윤정 씨가 연봉 2억쯤 됩니까?
대한민국의 그 1억 연봉 이상 받는 사람이 다 몇 프로밖에 안 되지 않나요?
그렇죠.
네.
당연하죠. 하지만 저는 연봉이 없고요.
김어준 씨는 얼마 받으세요? 라디오도 <laughs> 회당 받으시잖아요.
<laughs> 여기저기서 주워가지고, 네, 책도 쓰고 강연도 <laughs> 하고, 저는 정규 직업이 없는 비정규직 인간입니다.
네. 어,
기본적으로.
그렇죠.
그렇게 연봉 개념이 안 나오는데 본인은 수입이, 주수입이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정규직이다 보니까 복지도 좋고 특히 저의 연봉을 비교할 때는 아마 남들이 봤을 때 그 부러움은 주부잖아요. 근데 주부가 정말 마음 편하게 일할 수 있는 곳이거든요.
막연하게 저렇게 TV 많이 나오고 그리고 큰 매출에 기여하고 그렇다면 본인에게 돌아갈 것이 상당히 클 거다. 이런 막연한 기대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거 자세하게 있는 그대로 밝혀줘야 된다고 봐요.
제가 봤을 때 제가 10년을 일했는데요. 늘 저는 TV에 얼굴이 나온다고 생각했는데 사람들이 저에 대한 그 가치를 알아준 게 한 2년 정도밖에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 와서 제가 아, 나 10년 동안 일했는데 막 왜 나를 이렇게 못 알아주지 이러면 그게 좀 제 스스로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사람이 어쨌든 이게 물건을 소개하는 일이잖아요. 어느 굉장히 명품 브랜드에서 판매하는 분들이 본인이 명품 가방과 착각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거는 정말 저도 이렇게 막, 뭐야?
아, 그렇죠.
이러고 나오거든요.
우리는 그걸 전문용어로 재수 없다고 하죠.
<laughs> 그렇게 표현도 하고요.
<laughs> 네.
자기가 가방이야? 이러면서 막 이렇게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네, 그렇죠.
근데 그런 부분이 그 사람을 땅으로 떨어뜨리는 것 같아요. 근데 제 직업이 딱 그거 같아요. 내가 조금 약간 거만하거나 조금이라도 방심하잖아요. 매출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본인이 사실은 정말 주부의 마인드를 여전히 계속 유지하면서 이 방송을 해야 한다.
진실성이 떨어지는 거죠. 예, 맞아요. 그게,
그거하고는 상관없이 그런 마음을 유지하는데 수익은 많이 나오면 더 좋잖아요. <laughs> 어쨌든 그거는 본인이 결정할 일이 아니니까. 근데 어쩌다가 이게 시작된 거죠?
예전에 20살 때 아르바이트로 이제 방송 일을 했어요.
어떤 방송일 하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연극과를 다녔는데 축제 때 선배를 따라 <laughs> 방송국 구경 갔다가 그냥 이렇게 너 한번 해봐라 이래서 진짜 그렇게 된 거예요.
아, 연극과 왠지 외모가
그때 저희가 왜 방송연예과 친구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막 미스 유니버스 막 이래서 되게 예쁜 애들이었어요.
우연히
막 미스 코리아 출신 애들도 있고 이래서 그 절대 아니죠.
그렇게, 아, 그 정도는 아니긴 하네요.
<laughs> 근데 그 친구들이 방송 간다 그러니까 궁금하잖아요. 따라갔다가 그냥 제가 우연히 캐스팅 됐다가 나중에 그게 이제 그 선배가 매니저였어요. 얘 좀 괜찮네 이러다가 이제 아르바이트 쓴 거죠. 단체로 얼굴도 안 나오는 그 인원 채우는 CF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그 돈이 막 한 번 가면 그래도 몇만 원 이렇게 버니까 저한테 그게 되게 큰 돈이었어요. 그 당시 95년도에는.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다가 처음 저를 캐스팅한 PD를 또 우연히 밥 먹다 만난 거예요. 그 방송국에서. 그래가지고 야, 너 재밌겠다. 뭐 이렇게 하면서 너 리포터 한번 해보면 어떻겠냐. 그래서 리포터가 뭐예요? 이랬다가 된 거죠. 그때 그 당시 MC가 이메리 씨. 그때부터 이제 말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뭐 VJ하고 지방 다니는 촬영하고 뭐 MBC 뭐 다 아침 프로 있죠, 생방송.
근데 그러다가 언제 이쪽으로 넘어갔어요?
한 7년 일하다가 우연치 않게 그때 교육방송 프로그램에 이런 프로그램이었어요. 쇼핑 호스트를 알리는. 근데 그때 오셨던 분이 지금 제가 다니는 이 회사의 예전 첫 팀장님이셨어요.
아하.
근데 저희 리허설 할 때 그 질문이 아, 뭐 쇼핑 호스트 저도 관심 있는데 뭐 나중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했는데 나중에요? 이러고 버럭 화를 내시는 거예요. 그 당시 이제 많이 이렇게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뭐 방송하다 나중에 오는 곳인 줄 아냐 이러고 화가 나셨던 거죠. 그래서 가면서 뭐 내일 모레까지인가 면접하고 이력서 넣어라 해가지고 한번 해볼까? 해가지고 했던 게.
그분의 작전에 말렸구나.
근데 이제 그때 지금의 남편을 만났는데
<laughs> 예.
남자친구였죠. 근데 일을 하는 여자를 좋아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래 그러면은 아, 이 사람이랑 살려면 내가 일을 해야 되나? 이래가지고 근데 보통 리포터들이 결혼하면 일하기가 어려워요.
네.
그래서 결혼했는데도 안 했다고 하는 친구들도 그 당시는 있었어요. 왜냐면 1박 2일로 나가고 막 이러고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다들 싱글들을 좋아하죠.
요즘은 안 그런데.
요즘 시대가 바뀌었죠.
네.
요즘은 좋은 기회가 됐죠. 그래서 이제 결혼해서 지금까지 한 10년 동안 하고 있는 거고요.
역시 또 우연에 의해서 결정됐네.
네, 진짜 우연이에요.
그럼 노동 강도는 어때요? 노동 강도.
힘들어요. 힘든 게 시간이 불규칙하니까 다음 주에 윤정 씨 수요일 날 뭐 하세요 물어보면 좀 며칠 있다 알려드릴게요.
그렇겠다.
왜냐면 저희 직업에 제가 맡은 방송이 우선순위잖아요.
언제 어떻게 들어갈지 모르는구나.
몰라요.
언제 나와요, 그게? 사전에?
고정 프로그램은 금요일, 토요일 밤이 항상 있고요.
네.
그러면 이제 금요일 밤, 토요일 밤은 항상 가정을 위해서 포기하고.
네.
저희 남편은 한 6년 동안 토요일 밤에 저랑 <laughs> 즐거운 밤을 보내지 못했습니다.
같이 있었어도 그렇게 즐겁진 않았을 거예요.
그렇죠.
결혼이 그렇게 10년 차 되면요.
편했을지도 몰라요. <laughs> 그리고 네.
<laughs> 서로 그렇게 토요일 밤에 헤어질 수 있었기 때문에 결혼이 유지됐을 수도 있어요.
저도 가끔 그 생각을 해요. 그 애틋함이 있고 기다려주는 <laughs> 마음이 있고.
네.
근데 그게 한 일주일 정도에 결정되는 것도 있고요. 갑자기 바뀔 때도 있어요. 방송 상품이나 이런 편성이 바뀔 때. 왜냐면 저희는 굉장히 아마 대한민국 유통에 있어서 제일 그 실시간으로 발빠르게 바뀌는 것 같아요. 최고인 것 같아요.
그렇겠죠.
당장 오늘 조금 있다 한 3시간 있다 상품이 바뀔 수도 있는 상황이 생기고, 그러니까 뭔 일이 있을지 모르니까.
그렇지, 그렇지. 뭔가 상품 올렸는데 생각만큼 안 팔리면 또 바로 교체해야 되잖아.
그러진 않아요. 왜냐면 그건 고객과 약속이기 때문에 항상 미리 예고가 된 상품들은 그게 뭐 판매가 안 된다고선 안 하고 이러지 않고 시간은 채웁니다.
그러진 않아요?
그게 심의 규정상 반드시 지켜야 되는 부분이라.
혹시, 예를 들어서, 매진, 뭐라고 말하죠? 제가 잘 본 적이 없어서 TV 홈쇼핑을. 매진이 임박했습니다.
임박했습니다. 뭐 이런 거. 예.
이런 얘기하면 정말 팍팍 올라가요?
그럴 때가 많죠. 왜냐면 이게 사람의 심리상.
협박이 협박.
근데 그게 지금은 100% 매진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말을 하거든요.
<laughs> 그럼 이런 건 어때요? 오늘 하루만 이거 한다 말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게 또 진짜 오늘 하루만이에요.
하지만 그때까지는 그게 사실이지만 그게 잘 팔리면 또 다음에 기획하잖아.
예. 근데 그게 대부분 물어보세요.
그때, 네.
그러면 저도 잘 몰랐거든요. 그런 부분을. 근데 어느 기간에 이런 게 정확하게 있어서 저희가 오히려 다른 그 판매보다 더 까다로운 것 같아요. 글씨 하나 틀려도 큰일 나고.
그러니까 오늘 하루만이라고 한 다음에 똑같은 기획을 일정 기간 동안 할 수 없어요?
없어요. 저희가 그게 힘든 것 같아요. 늘 항상 보고 계시니까 말 한마디 실수해도 이렇게 지적받고.
오케이. 그럼 이거 되고 싶은 사람은 어떻게 시작해야 돼요?
네.
일단은 말을 많이 해야 돼요. 그러니까 말이라는 게 저도 몰랐거든요. 근데 제가 어렸을 때는 말이 없었어요. 고등학교 때까지 스스로 손을 들어서 발표를 해본 적이 없던 것 같아요. 굳이 왜 그렇게 말을 해야 되지 했는데 방송을 하면서 제가 왜 자꾸 내가 NG를 내고 맨날 잘리고 작가들이 섭외를 안 하고 어느 날은 작가가 전화가 연결된지 모르고 야, 얘 지가 취소된 줄 알면 되게 속상할 텐데 이 얘기 듣고 막 울고 불고 이랬던 적이 많아요.
<laughs>
근데
본인, 그런 세월을 겪으셨구나, 본인도.
다 겪어야 돼요. 그거는 자기 스스로 채찍질을 이렇게 받지 못하면
나는 그런 세월을 겪지 않았는데, 처음부터.
참 운이 좋으셨네요.
<laughs> 네.
뭔가 독특한 매력이 있으셨나 봐요. 그래서 말을 되게 많이 해야 되고요. 평소에 말하는 걸 즐거워해야 돼요. 저도 이렇게 가끔 강의를 해서 아이들이 모이면 말 없이 그냥 저의 말만 듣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좋죠. 내 말을 다 들어주니까. 근데 그 친구한테는 넌 말을 안 하면 안 된다. 자기 감정을 표현할 줄 알고요. 좋으면 좋다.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동방예의지국이라 말을 안 하려고 그래요.
연습이 필요하다.
근데 그 연습이 책을 읽고 이런 연습이 아니라 평소. 친구를 만나면 야 어제 드라마 봤어?
사람들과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런 얘기가 쭉 나가야 돼요.
별것도 아닌 말들을.
그래서 사람들이 내 말을 들어주는 그 눈빛을 가져가야 돼요.
본인이 그걸 깨달은 게 언제예요?
사실 그렇게 말하는 거를 제가 깨달은 거는 이 직업을 하고 나서예요.
음,
처음에는 친구들이 야, 너 우리한테까지 장사하냐? 이랬어요. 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나가면 누가 무슨 상품 물어보면 쫙 방송을 하고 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게 직업병이 된 거죠.
음,
막 계속 설명하고 이러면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그거 언제 방송해요? 이렇게 물어보죠. 근데 그럴 때 아, 내가 진짜 말을 많이 하는구나.
음.
그리고 입 안 아프냐고 물어볼 때.
<laughs> 그렇게 변했군요. 이걸 참.
네, 바뀐 거죠. 그리고 집에 들어오면 남편이 안 힘들어? 이럴 때.
<laughs> 말 너무 많이 해서 집에서도.
네, 그리고 방송하다 보면 그 톤이 있잖아요. 그대로 막 얘기하다 보면 집에 가서도
한 번만 해줘봐요, 아무거나. 나를 못 들어봐가지고.
그냥 이렇게 얘기해요, 저는 방송 때. 근데 밤에 막 새벽 2시에 들어갔는데 그 톤으로 그새 온 가족이 자고 있는데 전 막 얘기하는 거죠.
아, 그래요?
그러면 이제 남편이 솔 음 말고 미 음이나 도 음으로 내려달라고 해요. 그러면 아, 내가 이 머릿속에 이 음악과 소리가 계속 웅 거리니까 마치 클럽에서 놀다 들어가면 그 집이 클럽이냐 빠져 있는 거죠, 착각에. 그게 이제 몸에 배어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말하는 훈련, 그러니까 학원 다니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평소 말하는 훈련이 돼 있어야 된다.
평소에. 즐거워야 돼요. 그 말하는 걸 좋아해야 돼요. 근데 어떤 친구들은 친구들 보면은 되게 내 말 잘 들어주는 친구들 있잖아요. 근데 어떤 친구는 계속 얘기하잖아요.
네.
근데 일단 저희 직업은 얘기를 하면서 훈련을 하고 나중에 들어주면 돼요.
<laughs>
나중에 이제 고객의 마음을 들어주는 거죠.
그렇군요. 그러니까 학원을 가서 배울 게 아니라 스스로 말을 좋아하는지, 그리고,
그걸 이제 판단하고 학원에 와서도요. 그 말하는 방법을 터득하면서 아, 나도 말을 할 줄 아는 애였구나를 저희가 이렇게 일깨워주면 그 친구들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그 스킬을 알려주는 거죠. 집에서 혼자 고민하면 몰라요. 아, 저거 되게 하고 싶은데 이러면 학원에 오면 저 같은 경우도 제가 워낙 조금 느렸어요. 발전이. 잘 안 되는 게 막 더디고 맨날 이렇게 몸으로 부딪혀야 깨달은 스타일이라 그걸 하려는 친구들한테는 직선 코스를 알려주게 되는 거죠. 그리고 강도를 좀 높여서 알려주죠. 이렇게 눈물 쏙 뺄 때까지. 그러면 나중에 하면서는 그 친구가 저한테 막 욕하죠. 막 집에 가면. 저 선생님 왜 저래. 제가 어떻게 나한테 감히 이럴 수가 있어 하는데 나중에 그 친구가 바뀌어요. 그러면 이제 그때 아, 고맙습니다. 이런 얘기를 듣는 거죠. 그러니까 그 짧게 그 짧은 스킬의 그 노하우를 알려주는 거죠.
그렇군요. 쇼핑 호스트를 할 수 있냐 없냐는 정윤정 씨한테 물어봐야 되겠군요.
<laughs>
개인 학원을 차리셔야 되겠는데, 제 생각에는.
운영하는 게 쉽지 않아요. 그 보면은 학원도 운영하는 사람과 강의를 하는 사람이 따로 있어요. 거의 운영하는 사람들은 지금 현 쇼핑 호스트들은 아니에요. 강의하는 사람들이 현 업계에 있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아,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과 그 사람이 정해져 있구나 이걸 깨닫는 거죠.
맞는 말씀이신데 본인 둘 다 잘할 것 같아요.
네. 그래요?
<laughs> 아, 시간이 너무 짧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그러면 본인한테 직접 물어볼 방법은 없는 거죠, 그죠?
제가 한 달 전에 카페를 처음 열었어요.
귀찮죠, 그리고. 오케이, 그런 거 있으면 말해줘야지.
네, 그래서 요즘 그 재미에 저도 빠져 살거든요.
오케이, 거기 가서 물어보세요.
네. <laughs> 진짜 거기 오시면 돼요.
오늘은
<laughs>
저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정윤정 씨였습니다.
세상의 모든 고민 김어준의 색다른 상담소.
저희 김어준의 색다른 상담소 홈페이지에 오시면 상담 대기실이 있습니다. 사연 올려주십시오. 오늘의 교훈입니다. 언제나 인생은 치밀한 계획이 아니라 갑자기 다가온 우연에 어떻게 내가 대처하느냐에 의해 결정된다. 김어준이었습니다. 내일 9시 아니군요. 모레 9시 35분 다시 뵙겠습니다.